투자를 배우는데 어려운 프로그램, 차트 기술이 꼭 필요할까? 그림판 하나면 충분할 것 같다. 무려 168만 명의 구독자가 슈카월드의 방송을 보며 투자를 배우고 있기 때문이다. 어려운 투자를 특유의 달변으로 쉽게 설명해주는 슈카의 인생을 3분 만에 알아보자. 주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에도 게임 아이템에 비유하며 설명할 만큼 슈카의 인생에 게임은 큰 비중을 차지했다. 대학생 전에는 단군의 땅이라는 국내 최초의 머드게임을 플레이했고, 대학생 때는 스타크래프트에서 무려 한국 ladder 10위 이내만 받는 상패를 받고는 클라이막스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 인생을 갈아 넣는다. 주 5일을 40인의 공대장으로 살다 보니 어느새 4년의 시간이 지나 있었다. 지금 말한 게임 인생이 12년인데 그동안 슈카는 서울대에 입학하고 증권사에 입사한다. 그러다 2015년 식방아재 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해 방송에 데뷔한다. 식방아재는 하스스톤이라는 게임에서 머리를 써서 게임을 풀어나가는 투기장이라는 컨텐츠를 설명하는 유튜버인데, 슈카는 게스트로 출연해 식방아재와 만담식으로 방송을 시작한다. 그때부터 그림판에 토픽과 관련된 짤이나 기사를 올리며 설명하는 재미를 느꼈는지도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방송 시작 누르는 게 이거지? 야, 힘들다. 이거 방송 한번 하기 거의 1시간 걸리네. 방송 한번 누르는데.
방송 독립은 2018년 초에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라이브 방송만 그대로 유튜브에 올리며 관리에 소홀했기에 구독자가 잘 늘지 않았다. 그러다 2019년부터 현재의 스타일과 같은 편집본을 자주 올려 시청자의 접근성을 올렸고 채널이 순식간에 커지게 된다. 그때까지만 해도 슈카는 증권사와 유튜브를 병행하고 있었는데 얼굴을 보여주며 하는 방송의 특성상 채널이 커지니 회사에서 알게 되었다. 부장님도 밤에 유튜브를 보다가 어? 저거 슈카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채널이 커버린 거지. 회사는 유튜브를 접던지 회사를 그만두던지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고, 물론 슈카는 유튜브를 선택해 지금에 이르게 되었다. 지금은 라이브 방송만 하면 4에서 5만 명이 몰리며 채팅을 읽을 수도 없을 정도로 채팅창이 빠르게 도배된다. 그의 인기 비결은 오디오가 비지 않도록 끊임없이 말을 한다는 것이다. 같은 아저씨 유튜버 승우아빠도 꽉 차있는 오디오로 보는 재미를 극대화시키는데 어른의 노련미가 아닐까 싶다. 어느 정도냐면 슈카는 그래픽이 맘에 들지 않아 리니지1은 하지 않았는데 리니지1에 대한 썰을 2시간 동안 라이브로 풀었을 정도이다. 본인의 전문 분야인 증권의 게임과 역사에 대한 사이드 지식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얼마나 철저히 준비하는지 틀린 정보를 가져오는 일이 거의 없다. 원래는 준비한 데이터에 본인의 뇌피셜을 추가해 설명했으나 구독자가 점점 많아지며 근거 자료를 명확히 준비하려 더 노력한다고 한다. 슈카는 유튜버를 한 이후로 2년 가까이 단 하루도 휴가를 가지 못했는데 그러면서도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볼 때나 증권 방송을 볼 때나 컨텐츠와 연결 지으려 노력했다. 수많은 유튜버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섭외가 들어오면 꼭 나가서 자신의 인지도를 쌓으려고 한다. 2020년 3월 그 병 이후 주식시장이 무너졌는데 오히려 그때 구독자가 늘어 지금의 성공 가도를 달릴 수 있게 되었다. 3분 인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추천 영상 시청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